모의고사 사 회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에이씨와 비이가 수직이고 이디와 에이비가 수직이래요. 뭐 변의 길이가 나왔는데 결국엔 씨에프의 길이 구하는 건데, 자, 여러분들 여기서 얘를 동그리라고 하면 여기를 X라고 합시다. 그럼 동그리와 X 더한 게 몇 도? 구십 도가 돼야 되죠. 여기가 수직이니까. 그럼 여기는 저절로 X가 될 수밖에 없죠. 막꼭지각인 여기도 X가 되겠고 여기는 동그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자세히 보면 여기 파란 삼각형과 요쪽 빨간 삼각형이 서로 닮음이라는 것이 눈에 보이죠. 그쵸? 에이에이 닮음이 되는 겁니다. 자, 삼각형 에이디에프와 삼각형, 자, 에이디에프 동글 구십 엑스, 동글 구십 엑스, 이씨에프 대응점 순서대로 써야 선생님처럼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에이에이 닮음이에요. 자, 이때 누구? 에프씨를 구하래죠? 에프씨가 요겁니다. 씨에프. 요건 X라고 놓읍시다. 그럼 씨에프에 대응하는 녀석이 디에프인데 디에프가 얼마야? 사죠? 그 다음에 나와 있는 게 에이에프. 요 에이에프가 얼마예요? 십이고 그거에 대응하는 이에프. 이에프가 십오네요. 닮은 비가 몇 대 몇? 이 대 삼이죠. 그러니까 이 대 삼은 사 대 X니까 X는 너무 쉽죠? 육. 정답은 육 센티미터인 오 번이 정답이 되네요.